와룡봉추입니다. 오늘 장 마무리가 됐는데요. 일단 오늘 오전장에서 제가 에이치엘비에 너무 신경을 쓰고 있다 보니까 오전장 흐름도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일단 코스닥 지수를 먼저 놓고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라인이 615포인트 라인이었는데 오늘 장중에 613포인트까지 깊숙하게 찍었습니다. 찍고 바로 반등이 나왔어요. 바로 반등이 나왔는데 그 반등 강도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끝선에서는 조금 밀리고 마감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일단 미국장하고 지금 디커플링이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태라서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일단 시장이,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시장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하고 있는데 시장 자체가 다음 주 한 주 중반 정도까지는 조금 이렇게 좀 불안정한 장세가, 변동성 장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중간에 한두 번씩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단지 기술적 반등에 불과할 정도의 흐름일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 다음 주까지는, 이제 적어도 다음 주 정도까지는 조금 좋지 않은 흐름, 변동성이 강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중순을 넘어서는 시점에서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된 부분에서 오늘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기도 했습니다만은 조금 괜찮은 쪽으로 얘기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동안 우리가 못 따라갔던 미국 시장을 못 따라갔던 부분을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될 수 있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지금 조금 다음 주 한 주 중반 정도까지는 조금 어려운 걸음이 조금 예상이 된다. 일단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일단 에이치엘비 일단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이틀 제가 말씀을 안 드렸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전략 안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릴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안 드렸다가 오늘 일단 젬백스에서 재료가 나오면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일단 좀 수혜를 좀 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삼성제약의 흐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엘비인데요. 지금 현재 보면 공매도 관련한 루머들도 지금 돌고 있고, 오늘 실제로 공매도들의 활동 모습이 조금 제법 좀 보였습니다. 보였고요. 지금까지 이 흐름을 놓고 보시면 요 지금 추세 저항선이 있잖아요. 이 추세 저항선에서 한번 이격을 두었죠. 이격을 두면서 급격한 하락을 보인 이후에 조정을 보이면서 다시 이격을 좁혔습니다. 여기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올라간 거죠. 한 번의 기회를 놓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시 이격을 조금 넓히다가 순간적으로 또 쳐올렸어요. 쳐올렸는데 뉴스 가지고 쳐올렸는데 결국은 실패를 했습니다. 두 번째도 올라가는데. 그리고 지금 세 번째 다시 이격을 넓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격을 넓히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다시 이격을 좁히는 과정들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정상적인 과정이라면. 에이치엘비가 사실은 일반적인 종목들 올라갈 때도 사실 일반적인 종목들의 움직임과는 조금 다르게 움직였고 지금 조정을 받는 이 과정에서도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일반 종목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형태보다는요. 일단 지금 놓고 봤었을 때 오늘 일단 이 10만원 라인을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한 상태인데 제가 밑으로 사실은 이탈 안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 상황 안 좋고 한 부분 때문에 밑에도 열어놓긴 열어놔야 된다. 근데 안 깨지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일단 지금 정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밑으로 줄줄이 지금 지지 라인들이 있어요. 있는데 문제는 이 지지 라인이 사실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도 문제는 없잖아요. 지금 이 추세 라인이 무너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하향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거 단기적으로 보면 우하향인데 이 전체의 그림이 시작된 자리가 빠르면 여기일 거고 느리면 여기일 텐데 이쪽에서 놓고 봤을 때도 이게 최저점이니까 이 자리에서 놓고 봤었을 때 추세가 아직 꺾이거나 한 부분이 전혀 아니에요. 이게 단기적으로 하락폭이 지금 좀 크기 때문에 끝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끝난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단지 지금 제가 이제 이 라인이 깨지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이다, 12만원 라인 깨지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리는 차원의 모습인데 그 모습 중에서도 보통 같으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들어내는 게 정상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오늘 지금 또 의외의 흐름이 나온 건데 실제적으로 놓고 보면요. 자, 보세요. 이거 마지막에 이거 종가에 동시호가 나온 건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고요. 지금은. 자, 보시면 이게 지금 오늘장 시작 부분이잖아요. 오늘장 시작 부분을 한번 끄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요 자리인데 지금 찍어 내릴 때 거래량이 별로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요 자리에서 요거까지 딱 나오면서 거의 내릴 만큼은 다 내렸어요. 사실은. 여기까지가 공매도들의 활동이 굉장했던 거죠.
예, 여기서 공매도들이 좀 활동이 있었었고 개미들 손절 물량 쭉쭉 받아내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더 찍어 누르는 모습, 그 모습이 중간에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제 의도를 하는 거죠. 공매도 세력들이 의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쭉쭉쭉 쳐내기 시작을 하면 밑으로 쭉 밀리니까, 순식간에 밀리니까 개미들이 이제 충동적으로 손절을 유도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오늘 좀 많이 보였습니다. 장 막판에 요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때도 공매도들이 좀 있었고요. 제가 볼 때는 그런 모습들을 놓고 봤었을 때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조금 쉽지 않은 그림은 분명합니다. 이제 12만 원을 깨지면서 12만 원을 내주면서 일단 시간은 좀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갔다라고 하는 부분을 뭐 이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이 라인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었습니다. 이 라인을 지지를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반등이 나왔을 텐데 지지를 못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나왔고, 더군다나 오늘 최근에 시장까지 안 좋으니까 그걸 빌미로 해가지고 지금 공매도들도 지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 상태고, 그런 모습들에서 지금 더 그러니까 안 좋은 모습들이 나오는 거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지수 밀리기 시작을 하니까 엘비가 결국은 자체 모멘텀이 약화되면서 밀렸고, 공매도들이 이제 활동을 하면서 밀렸고, 엘비가 밀리니까 지수 또 밀리는 거고, 지수 밀리니까 다른 종목들 다 밀리는 거고, 바이오 섹터들 다 밀리는 거고, 지금 이런 상태가 오늘도 나왔어요. 이날도 나왔었는데 오늘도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현재 상태에서는 뭐 안정화가 될 때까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지지가 될지 여기서 지지가 될지 이제는 뭐 더 이상 뭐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죠. 지금 여기나 여기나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본다고 한다면 조금 마음을 조금 제가 요날 깨지면서 그 말씀을, 아, 요날이죠. 요날 깨지면서 제가 앞으로 매일 말씀을 드리겠노라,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일 말씀을 드리겠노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날 이후로 봤었을 때 시간이 일단은 많이 걸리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됐고, 여기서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정말 좋겠지만 여기서 이걸 깨졌다고 해서 여기서 손절하나 여기서 손절하나 뭐 그 의미가 큰 의미가 없잖아요. 어차피 손실폭이 지금 커져 있는 상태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는, 그렇다면 안정화가 될 수 있는 시점은 언제냐? 이건 뭐 누구도 모르죠, 사실은. 이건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수를 통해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저는 지금 북미가 아니라 미중 그 무역 협상이 깨질 거라고 보는 사람은 아닙니다. 나름 전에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중국 측도 부담이 크고 깨기에는 미국 측도 부담이 큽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 상태로 놓고 봤었을 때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이번 주 주 중반에서 주후반, 그러니까 중순, 이번 주 중순을 기점으로 지수가 조금 안정을 찾는다면 그때 시점쯤에는 얘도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정도 지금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제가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다면 그냥 계좌를 덮어 놓을 것 같아요. 덮어 놓고 저희는 이게 완전히 안정화돼서 돌아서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매수할 생각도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6만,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서 64,000원 지지되는 거 확인하시면 사셔도 좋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매수 자리가 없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매수 자리가 없었어요. 이때는 제가 뭐 일절 그 말씀드리는 종목들과 제가 매매하는 거는 전혀 관계없이 움직였기 때문에 전혀 제가 뭐 매수하고 상관없었고요. 지금도 상관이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그런데 일단 저도 지금 그 생각을 해볼 수 있을 정도의 상황까지 지금 왔다라는 거죠. 일단은. 뭐 그렇게 좀 이게 위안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 끝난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전제로 놓고 봤었을 때 지금은 그냥 속된 표현으로 존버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밖에 지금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내일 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 라인을 또 한번 건들게 될 것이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에 대한 이 추세 저항선에 대한 이격도를 또다시 좁혀가는 시점이 나올 거예요. 그 시점에서 얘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기가 그 시점이 된다는 거죠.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이 추세 저항선들을 다 뚫지를 못했어요. 오늘 삼성제약은 뚫었는데 나머지 거의 대부분 종목들 다 뚫지를 못했어요. 그럼 맞고 또 떨어진다는 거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 부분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끝나지 않았으니까 일단 힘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중장기로 원치 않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장기로 지금 오게 된 상황이 돼버렸는데, 중장기로 놓고 본다고 한다면 좀 고통과 인내의 구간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제 개인 그 루미마이크로 사례도 제가 들어드렸죠. 고통의 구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는 분명히 제가 어느 정도 선까지는 끝까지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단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손실 안 보는 정도의 상태까지는 제가 매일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 어려운 구간은 분명합니다만 끝났기 때문에 지금 뭐 마이너스 30%, 40%, 50%에서 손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일단 지금 얘도 그만큼 힘들어, 뭐 물론 에이치엘비만큼 힘들진 않았습니다만 이걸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도 사실 되게 힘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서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분명히. 자, 삼성제약입니다. 오늘 장중에 상당히 많이 흔들었죠. 그리고 이 라인 사실 요 라인이, 요 라인이 아니고요. 요 라인이 사실 쉽지 않은 라인이었어요. 쉽지 않은 라인이었는데 아침에 이것까지 깼고, 이것까지 깨면서 야, 이거 3,500원까지 또 봐야 되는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3,500원까지는 안 찍었어요. 3,600원 정도 라인까지 찍고 끄집어 올리면서 젠백스 뉴스 터지면서 같이 일단 날랐습니다. 날랐는데 장중에 여기까지 끄집어 올렸다가 4,100원인가까지 또 끄집어 내렸었죠. 그림이 이렇게 끝났으면 사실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이 되는 거죠. 4,500원 밑에서 끝났으면 별로 좋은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4,500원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그나마 상당히 다행스럽고 괜찮은 그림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은 됐다. 특히나 마지막에 이 끄집어 올렸던 요 부분이 상당히 괜찮았다. 요 부분이 상당히 괜찮았다. 그렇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내일 삼성제약의 움직임은 이 자리 지지 테스트를 할 텐데 한번 깰 수도 있어요. 오늘 여러 차례 이 부분을 깼기 때문에 요거 한번 깰 수도 있습니다. 깰 수도 있는데 뭐 깨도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다. 저는 오늘 이거 개인적으로 저희 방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뭐 하실 분만 하시라고 해가지고 며칠 전에 제가 드렸던 종목, 그러니까 삼성제약을 며칠 전에 드렸어요. 며칠 전에 드렸기 때문에 그 전략 그대로 갔었고, 며칠 전에 드렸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안 드렸던 거고, 오늘 4,500원 깨지면 우리는 매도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4,500원 선에서 일단은 매도를 해서 수익 매도를 했습니다. 뭐 많이 나신 분들은 뭐 한 20%도 지금 나신 분이 계시던데, 일단 뭐 저희는 지금 그렇게 매도를 하기는 했어요. 했는데 내일 그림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4,000 뭐 한 200, 300원대까지는 열려 있다. 여기까지는 내려 찍을 수도 있다. 내려 찍어도 전혀 문제 안 된다. 4,200원 정도 라인까지는 밀릴 수도 있다. 밀려도 문제 안 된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위로 내일 4,800원 안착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이제 연속성상에서 내일 안착 안 해도 됩니다. 내일 안착 안 하면 며칠 더 걸린다 이런 의미고, 내일 여기를 안착시킨다라고 한다면 바로 급등을 시킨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내일 안착 여부 중요하고요. 물론 그 전에 이 고가는 오늘 깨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바로 가려면 이 고가도 깨고 위로 한번 쫙 깨고 쭉 찌글찌글찌글 하다가 여기서 딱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면 제일 좋다는 거죠. 아랫꼬리 윗꼬리 오늘처럼 다는데 조금 더 짧게 달고, 윗꼬리 아랫꼬리 조금 더 짧게 달고, 그렇게 만들어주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이거 보러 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그림이 아니라 내일 이런 식으로 뭐 한 아침에 시작을 뭐 요렇게 시작을 해서 아래꼬리 싹 주고 요렇게 해서 요 정도에서 마감을 했다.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다음날 요거 돌파 시도를 한번 할 텐데 그때는 요거의 저항이 조금은 두터워진다라는 정도인데 뭐 깰 의도가 있다면 뭐 쉽게 돌파를 할 것이고, 이때는 돌파를 하게 되면 요렇게 짧게 돌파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 돌파를 한 이후에 쭉 한참 더 끄집어 올려야 됩니다. 올릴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일단 흐름은 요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시장 상황이 원체 안 좋으니까 <laughs> 이제 이 아래쪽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오늘 얘는 사실 내일은 상방일 것 같기는 한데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볼 때는 한 4,280원 요 라인 또는 조금 길게 보면 4,100원, 오늘 그러니까 4,080원이었죠 원래 4,100원 요 라인을 보유 기준으로 보시고, 요 라인이 깨지면 일단 비중을 축소하시거나 한번 끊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유 라인으로 갖고 계시는 그런 전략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건 확률이 높지는 않은데 혹시 요즘 원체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의외의 상황들이 자꾸 나오니까 제가 이제 요런 말씀도 한번 드립니다. 일단 오늘은 에이치엘비와 삼성제약 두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